저희가 지금 무슨 시리즈를 하고 있느냐면요, 최저가 시리즈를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최저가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자갈편이에요. 저희는 자갈이 이렇게 많이 있죠. 색깔별로도 많고 조금 이따 전시장 안에 가서 색깔별로 또 분류를 한번 해드릴게요. 근데 저희가 최저가 시리즈 하는 거는 흑자갈이에요. 다른 건 안 합니다. 그리고 그레이 자갈을 지금 조금 저렴하게 드리고 있고요. 흑자갈인데 요거 한번 이제 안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흑자갈입니다. 흑자갈이라고 아주 검은 건 아니에요. 물 묻으면 검습니다. 근데 검기 전까지는, 물이 묻기 전까지는 이런 색인데, 요게 흑자갈이고, 요게 1톤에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죠. 1톤에요. 이게 1톤입니다. 1톤에 23만 7천원에 23만 7천원에 납품을 해요. 오셔서 가져가시면 되고, 회원님 1톤에 자갈 1톤에 이게 드럼에 통에 굴려서 24시간 굴려서 돌을 깨서 만들어서, 이게 또 베트남 호찌민에서 오면 우리로 직선거리가 4,000km거든요. 그럼 곡선거리 합치면 5, 6,000km 될 거예요. 5, 6,000km 배를 싣고 여기 와서 항해에서 또 여기로 갖고 와서 이게 23만 7천원입니다. 1톤에. 요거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 그레이, 형님 비싸서 그레이 못 쓰셨었잖아요. 그레이도 이번에 합니다. 이건 29만 7천원이에요. 1톤에. 그레이 자갈이랑 흑자갈이랑 물이 안 묻었을 때는 조금 비슷해요. 근데 그레이 자갈이 좀 흰데, 왜 그레이 자갈이 인기가 많냐면 회원님들 밖에 시공하잖아요. 야외에다 시공할 때 백색 자갈을 시공하시면 안 돼요. 저희가 있는 백색 자갈을 시공하시면 백색은 물을 뿜었다 받았다 받았다 뿜었다 받았다 뿜었다 하면서 변색이 옵니다. 시간이 오래되면. 그리고 가을이나 초봄에 뭐 송화가루 같은 게 내리면 이 백색 자갈은 금방 변해요. 그래서 야외 백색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쓰는 게 그레이 자갈이거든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더라고. 저희가 이게 그레이 자갈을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수입을 해온 회사입니다. 저희가 스노우 화이트라고 백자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그레이 자갈은 29만 7천원, 40 얼마에 팔던 겁니다. 이게 대신에 올 가을 한정이에요. 가을 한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흑자갈. 와, 이거 저희가 가격 설정하면서도 미쳤다고 했습니다. 이 흑자갈이 23만 7천원에 현장 최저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가을에 자기 정원이나 이런 데 놓고 싶은 분들 놓으라는 뜻에서 저희도 인원을 돌리고요. 어떤 직원들이 좀 돌아가야 되고 지금 너무 불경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게 멈춰 있어서 그냥 저희도 마진이 없는 게 아니고 그냥 물건을 돌리면서 활력을 찾자는 의미가 더 큰 것도 있어요. 그래서 1톤에 23만 7천원이면 야, 이거 부가세 포함이잖아.
야, 회원님, 부가세 포함이에요. 23만 7천 원이. 그럼 21만 얼마 아닙니까? 부가세 빼면. 야, 부가세 포함해서 23만 7천 원에 판 적은 저희가 없었던 것 같아요. 10kg로 하면은 2천 얼마잖아요. 지금 뭐 쇼핑몰 가격 비교해 보셔도 알겠지만 2천 얼마인 겁니다. <laughs> 10kg에. 그래서 회원님들이 지금 기회에 뭘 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와서 1톤씩 실어 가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안에 들어가서 자갈 한 번 더 쭉 설명을 드릴게요. 안에 들어가서 자갈, 저희가 하고 있는 자갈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자갈이 저희가 할인하고 있는 거면 이게 흑자갈이에요. 이거 밖에다 깔기에 너무 좋은 거고 1톤 단위로 많이 필요해서 이 흑자갈을 지금 마리대 아니면 지금 최저가 도전 시리즈로 가고 있고요. 요거는 그레이 자갈이에요. 그레이 자갈인데 왜 이 설명을 드렸냐면, 형님 밖에는 야외 시공할 땐 이 백색 자갈을 시공하면 안 돼요. 이건 진짜 실내만 시공해야 됩니다. 그리고 백색 느낌 내고 싶을 때 이렇게 그레이 자갈 요거로 까시면 돼요. 그래서 백색 느낌을 좀 내고 싶다 그러면 요 그레이 자갈을 까시면 되고, 저희가 하는 자갈을 총 설명을 쭉 한번 드리면 여기 오색 자갈, 여기 오색 자갈이고요. 가까이 비춰보시고, 그 다음에 요게 레드 자갈입니다. 레드. 물 묻으면 이제 빨개져요. 물 뿌리면 빨개지고, 레드 자갈 있고 백색 자갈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레드 마블 요거 인기가 너무 많아요. 이것도 레드 마블 자갈인데 마블 자갈이에요. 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색깔이. 요거는 그린 마블이라는 색이에요. 그린 마블이라는 색이고, 가장 인기 많은 우드 스톤이죠. 우드, 나무 모양 같이 생겼다고 그래서 우드 스톤이고, 우드 스톤 자갈이에요. 요거는 좀 큽니다. 정원 적용용 자재로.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발주냈지? 이거는 지금 없어요. 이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린 마블 자갈입니다. 너무 예뻐요. 아주 예쁜 그린 마블 자갈이고요. 요거는 송이 자갈입니다. 송이 자갈은 계속 저희가 하고 있는 거니까 송이 자갈 레드하고 송일 자갈 블랙하고, 저희가 요즘 최저가 도전 시리즈라고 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해놓고 계시면은 영상을 조금 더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거예요. 최저가 시리즈는 뭐냐면, 가을에, 지금 가을 됐잖아요. 이제 인테리어 조금 하고 싶은데, 자재값들이 비싸니까 인테리어 하고 싶어도 못하는 공간, 이런 공간에 맞게 그 정도의 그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자재를 묶어서 이번에 현격히 할인을 해서 드리고 있는 기간이에요. 참고로 올가을만, 지금만 그렇습니다. 언젠가는 흥보가 끝날 텐데 그러면 못하고 아마 올 가을에는 저희가 이 시리즈를 이어갈 것 같기는 해요. 내년엔 이 금액에는 안 돼요. 올해 가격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자갈편 중에 흑자갈하고 그레이 자갈이 주입니다. 다른 건 할인을 아직 못해요. 흑자갈하고 그레이 자갈만 할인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